자, 본문 사. Rosa Parks Act and Martin Luther King Junior speak, speech. 자, 로사 팍의 행동과 이 사람의 행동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스피치, 이 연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했다? inspire 목적어 to 부정사 맞습니까? 어, inspire 영감을 주었습니다. 자, 누구에게요? 몽고메리의 black community, 즉 흑인 그 공동체에 뭐 하도록? to boycott the buses, 그 버스를 이용하지 않도록, 그죠? 이렇게 이제 만들었고, 즉 근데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컴마해서 뒤에 이제 동격으로 표현을 해놨어요. A crucial turning point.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뭐에 있어서? in부터 rights 끝까지 괄호를 치면은 in the struggle for civil rights, 시민권을 위한 투쟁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The boycott lasted. 자, 이때 last는 뜻이 뭐더라?
지속되다.
지속하다, 그죠? For 삼백팔십일 일 동안이나 지속이 되었다. 그래서 동안이라는 뜻일 때 그 숫자가 있는 기간이 오게 되면은 전치사 for를 쓴다. during이 아니라. 자, 그 다음에 it was a difficult time for everyone, but eventually the buses were integrated. 자, it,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뭐가 모든 사람에게는 힘든 시간이었을까?
그 보이콧이요.
그죠? 그 보이콧하는 행동이 그랬다. 그러나 결국에는 버스는 어떻게 되었다?
아닌가?
Were integrated. Integral, integrate 뭐 되었어요? 통합이 되었어요. 그죠? integrate가 통합시키다라는 동사거든요. 근데 이 버스가 뭐가 되었다? 통합이 되었다. 원래 버스 공간이 흑인 좌석, 흑인들을 위한 좌석이랑 그 다음에 백인을 위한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통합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 인종차별, 그 인종차별적 그러한 그 정책이 폐지가 되었다. 그게 통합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think about, 생각해봐라. 뭐를 생각해볼까? 자, 전치사 about에 대한 목적어절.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왔어요. us는 의주동이 되겠죠. How가 의문사. The partnership of these two people accomplished this. 자, <clears throat> 뭐가 주어져? 어디까지가 주어져?
The부터 people까지.
그죠? 여기까지 끊으시고 이 두 사람의 파트너십, 이 얘가 주어다, 그죠? Accomplished 얘가 동사, 성취했다. This 이것을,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뭐다? 버스가 통합된 것이죠. 그죠? 버스가 통합되었다는 건 이 버스 안에서의 인종차별이 이제 없어지게 된 것이고 그건 결국 뭐다? 이들에게 있어서 시민, 시민권을 획득하게 해준 사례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The powerful speaker. 이건 누군가요?
마틴 루터 킹.
맞죠? 어, 이 사람, 그러니까 연설가인 이 사람은 근데 어떤 사람이냐? 근데 약간 내용이, 자, refusing to give up his seat on a bus. 자, 버스에서, 그러니까 그 로사 팍이랑 그 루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이 사람이 한 행동을 교차로 이렇게 바꿔서 했을 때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강력한 연설가인 이 사람은 refusing, refusing, refuse는 목적어로 뭘 쓰죠?
to요.
맞죠? refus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refusing을 형광펜을 칠해 두시고 그러면 얘는 뭐를 수식한다?
앞에.
어, 앞에 있는 어, powerful speaker를 꾸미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버스에 있는 그의 자리를, 이런 일 없었지만 그의 자리를 포기하는 걸 거부했던 강력한 연설가는 뭐 하지는 못했을 거다. Would not have had the same effect. 똑같은 영향, 똑같은 효과를 만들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못했겠죠.
그죠? 마틴 루터 킹은 그냥 말을 잘하는 사람이지 행동가가 아니잖아. 맞죠? 저는 못 일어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원래는 그 가정법 구문인데요. 이제 주어가 이제 그 가정 if 절에 대용을 한 구문이거든. 그래서 형광펜을 들고 어, 두 번째 줄에 보면은 would have 피피가 있어요. would have 피피 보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보면 could have 피피가 있어요. could have 피피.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원래는 조건절이라면 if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if절 대용으로 쓰인 구문이다. 그러면 지금 주절이 would have 피피니까 가정법 뭐겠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요.
과거일까 과거 완료일까? 그죠? 지금 현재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 형태가 어떻게 생겼더라? if 주어
have 아, 그
과거 완료.
have P 맞아요.
had. 맞아요. <laughs> had 피피. 갑자기 생각나지. 콤마. 주어합니다. 주어. 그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하고 그 다음에 뭐?
have 피피.
어, have, 피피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마틴 루터킹 같은 사람이 버스에서 그의 자리를 포기하는 걸 거부했다라고 한다면 이 로사 팍이 했던 똑같은 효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imilarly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지. 마찬가지로. 근데 어떻게 마찬가지로 오냐면 반대로 바꿨을 때 결과도 똑같은 효과는 없었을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로사 팍은 could not have excited 뭐 하지 못했을 거다. 사람들을 excite, excited, 어, 흥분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흥분.
관중들을 어디에 있는 at the rally with her words. 그녀의 말로, 그녀의 말로 이 rally 집회에 모여있는 군중들에게 이렇게 흥분을 시키지는 못했을 거다. 이렇게 되겠죠. 자, 똑같이 그 가정법 과거 완료 구문이다. 자, 그 다음 내려가서요. When the introverted and <clears throat> extroverted traits. 이까지가 주어예요. 접주동 이렇게 된다. 자, 그들의 내성적이고 그리고 외향적인 이러한 특성들은, 즉 기질들은 were combined 어떻게 되었다?
결합되어.
음, 결합되었을 때 접주동 다음에 뭐 온다고요?
주어 동사.
그죠? 컴마 주동. However 역세 마시고 however이 지금 문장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보이는데 when 앞으로 살짝 당겨놔도 돼요. 그런데 내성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의 성격이 결합이 되었을 때에는 his charisma, 그의 카리스마는 attracted attention to her quiet bravery. 자, 그의 카리스마가 attract 뭐 한다?
끌어들인다.
어, 관심을 끌어들인다. 어디로? 그녀의 조용한 용기. 그죠? 그녀의 조용한 용기로 관심을 끌어들이게 된다. 자, in the end, 결국에는 this partnership, 이러한 파트너십이 동반자의 관계가 had a huge impact on society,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however이 들어온 이유는 뭐겠노? 위에서는 각각의 힘을 발휘하지 못했죠. 서로 반대의 경우라면. 그러나 이 둘이 합쳐지게 되었을 때에는 어떻게 한다? 시너지가 생겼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두 가지가 합쳐져서. 그래서 however이 들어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본문 다섯 번째 볼게요. <clears throat> 케이스 투, 두 번째 케이스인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A business partnership. 자, 사업에 있어서의 동반자 관계인데, 자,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에, 자, 특정한 날일 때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이때 스티브 워즈니악은 tapped, 뭐 했다? Tap.
두드리다.
그죠? A few keys, 몇 개의 키. 키보드의 키를 눌렸단 말이죠. On his keyboard. 그의 키보드에 있는 몇 개의 키를 이렇게 이제 두드렸다. 그리고 letters, 글자들이 나타났다. On a screen, 화면에 나타났다. 이렇게 되겠죠. A few 다음에는 항상 무슨 명사 쓴다고요?
셀 수 있는 거요.
있는 거니까 무슨 명사?
복수명.
복수명사. 그죠? Keys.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he had just created a personal computer. 자, 그는 <clears throat> 막 뭐 했다? 피씨를 만들어냈다. 창조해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had 피피 이거 체크해 두시고요. 이 사람이 지금 음, 스티브 워즈니악이 지가 그 키보드에 자판을 이렇게 두드리면서 화면에 이렇게 글자가 나타나는 이 상황보다 이 사람의 피씨를 만들, 만들어야지 이게 가능하잖아. 그죠? 그래서 피씨를 만든 게 더 이전이란 말이야. 그래서 had created 과거 완료를 써놨습니다. 그래서 막 그가 피씨를 완성, 어, 만들었, 만들었다. 근데 이게 피씨가 어떤 거냐? that부터 이제 끝까지가 되겠죠. 자, that은 무슨 격?
주격.
주격관계 대명사 뒤에 뭐가 있으니까?
동사가 있어.
어, 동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자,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되겠죠. 사람들이 키보드에서 이렇게 to type, 이게 타, 그 뭐고 키보드를 치는 거, 글자를 치는 걸 허용해 줬던. 그리고 또 뭐 하는 것을 허용해 줬나요? See the results on a monitor simultaneously. 야, 키보드를 딱 쳐가지고 모니터 위에 그 결과를 보는 거죠. 어, 보는 걸 가능하게 했던, 허락해줬던 피씨였단 말이죠. 어떻게? 동시에 치는 것과 동시에 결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allow 목적어 to 부정사인데 이 목적 보어 to 부정사 두 개가 병렬입니다. To type and see 되죠. Type이랑 see가 두 개 병렬이 된다. 자, 근데 워즈니악은 살아있죠? 워즈니악이 누군지 몰라요?
모르는데.
아, 몰라요. 그 애플사 만든 사람들이거든요. 그 스티브 잡스랑 그다음에 이 사람이랑 둘이 같이 해가지고 이제 만든 건데 스티브 잡스는 지금 없잖아요. 고인이시잖아요. 자, 어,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자, 이렇게 기가 막힌, 이렇게 기가 막힌 장치를 쳐다보면서 at the sight of 뭐뭐를 보면서 이렇게 되겠죠. 자, 스티브 잡스가 suggested, 제안을 했어요. 누구에게? 워즈니악에게. 어떤 사실을 that부터 끝까지가 됩니다. They start a business. 자, 그들이 뭐 사업을 시작하자. 같이 하자. 라고 제안을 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suggest가 있는데 우리가 그 뭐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that절 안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했죠, 우리가?
아, 주어 다음에 should가.
맞죠? should가 생략되어 있죠. 뭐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물건을 워즈니악이 만들었는데 개인 피씨를 만들었는데 정말 기똥찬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죠? 그래가지고 이걸 딱 보면서 아, 이거 상품하자. 우리 이거 팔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suggested to Wozniak that, uh, that they 다음에 뭐가 생략돼 있다?
Should.
어, should가 생략돼 있다. should. 근데 주어가 they니까 별 신경 안 써도 되겠지만 어쨌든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우리가 사업을 시작해야 된다라고 제안을 했죠. 근데 워즈니악은 was a great inventor. 아주 위대한 훌륭한 그 발명가였어요. 자, when 접주동입니다. When he part, <clears throat> partnered with Jobs. 그가 스티브 잡스랑 이제 동업을 했을 때, 같이 이제 작업을 했을 때, 그러나 역시 한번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서로 달랐다는 거야. 같은 길을 가기로 했어. 사업을 같이 시작해야 된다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다르다 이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자, however, 그러나 he was able to do much more. 그는 more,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었대요. In fact, 사실은요, the two men, 이 두 남자는 formed, 형성했어요. 뭐를 형성했냐? One of the most famous partnerships of the digital era. 자, one of 최상급 무슨 명사?
복수명사.
맞죠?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이렇게 되겠죠? 자, 디지털 시대에 어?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 중에 하나가 되었다. 이 사람들의 이런 사업 어, 사업 동반자적 관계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손에 꼽힌다는 거죠. 이 애플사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지금까지도 우리 애플의 핸드폰을 사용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기기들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관계를 형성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워즈니악은 would. Would는 조동사거든요. 과거의 어떤 규칙 습관에 대한 이야기예요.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이다. 조동사. Come up with가 뜻이 뭐죠?
뭐뭇을 떠올리다.
어, 생각해내다, 떠올리다. 뭐를? A clever engineering idea. 아주 똑똑한 이런 공학적 아이디어를 이 사람은 워즈니악은 이렇게 생각을 해내곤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다? 잡스는 would find a way, 어떤 방법을 이제 찾곤 했어요. 어떤 방법이다? To polish, package and sell it. 자, 그것을 polish, 다듬고, 그 다음 패키지, 포장을 하고, 그리고 sell, 그것을 팔 그런 방법을 찾아내곤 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겠노?
그 앞에 있었던 영리한 조각 아이디어.
그죠? 그것을 아이디어를 이제 구현을 해냈다 이 말이겠죠. 사업적 아이템으로 쓸 수 있게끔. 그게 쿵짝이 잘 맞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본문 여섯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근데 우리가 결론은 이미 알고 있다. The two men, 이 두 사람은요, had, 가지고 있습니다. Opposite personalities, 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즈니악은 hated, 싫어했어요. 뭐를요? Small talk, 이렇게 뭐 사담 나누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싫어했어요. 그리고 often worked alone, 혼자 일을 하곤 했죠. 좀 내성적인 사람인가 봐요. 여기 밑에 보면 서술형 대비라고 되어 있죠. 어, 그거 별표하시고 서술형 대비하셔야 됩니다. 자, 어, it that 강조 구문인데 이게 한국말로 내놓고 서술형으로 이제 영어를 쓰라고 나올 건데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지금 시제를 맞춰야 돼요. It was랑 그 다음에 that 사이에 여기에 강조하는 말을 넣을 겁니다. 그러면 that절 뒤에 보면은 enable 이라고 돼 있어. Enabled. 그러면 that절 이하 여기서부터 해석을 먼저 해서 요거 요거 하는 것은 바로 이거였다라고 해석을 해주거든. 그러면 우리는 서술형을 쓸 때는 어떻게 영작을 할 때는 얘부터 먼저 써야 되겠지. 뭐뭐였다부터 먼저 쓰고 그리고 뒤에 거를 써줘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It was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 that 동그라미 딱 쳐서 그다음에 that 이하부터 한번 보자. 어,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맞습니까?
네.
맞죠? 자, 그가 to focus on, 집중할 수 있도록 집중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자, 뭐에 집중하냐? 전치사 on 다음에는 ing 되겠죠? Inventing things. 어떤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죠. 발명하는 겁니다. 자, 그가 즉 워즈니악이 음, 어떤 물건을 발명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했던 것은 바로 뭐였다? These features of his introverted personality. 그의 이런 내성적인 성격의 이러한 특성들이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러한 특성들 뭐를 말하는 거죠? 앞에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사담 싫어하고 혼자
그쵸? 근데 혼자 작업하는 거. 어, 이 두 가지 성격이 이 사람이 워즈니악이 어떤 물건을 발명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줬다는 거죠. 가능하게 했던 성격인 거죠. 자, 그래서 서술형 만드는 거 연습을 하시고요. 그다음 내려와서 이제 누구랑 비교해야 될까요?
잡스라는.
그죠? 그래서 밑에 보면 on the other hand 보이죠? 반대로 대조적으로 잡스는 어땠냐? had 가지고 있다. Understanding social skills. 그는 눈에 띄는 사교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So according to Wozniak, 워즈니악에 따르면요. He was uh, uh, he was good at communicating with people. 자, 그는 사람들과 이렇게 의사소통하는 것에 능숙했었대요. Be good at ing. 맞죠? 그러니까 사람을 사귀고 얘기하고 이런 걸 잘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좀 외향적인 성격일 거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는 구조는 대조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워즈니악은 was a shy inventor. 자, 워즈니악은 굉장히 어떻냐면 좀 수줍음이 있는 그런 발명가였다. Whereas 나오죠? Whereas랑 같은 표현 뭐였죠? 우리 이과에서 while, 그죠?
While이요.
반면에 잡스는 was a daring, daring 하면 대담한 이런 bold의 뜻이에요. 대담한 entrepreneur, 좀 이렇게 사업가지, 사업가적 기질을 가진 그러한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러나가 나왔어. 자, 워즈니악은 좀 소, 소심한 또 수줍음이 있는 그런 발명가였고 잡스는 굉장히 대담한 사업가였다. 다르죠? 네, 그러나 그들은 어땠다? alike, 비슷한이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서술, 그 서술 형용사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래서 이 둘은 alike, 비슷했다. 그 다음에 in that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애들이 어 in that 이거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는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고요. in that 주동이라고 해서 얘는 접속사입니다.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얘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는 거. in that 주동 뒤에가 완전합니다. 여기죠? 자, neither 얘가 주어야. neither neither 뜻이 뭐죠?
A도 아니고.
어, 둘 다 아니다. 맞죠? 그런 표현이죠. Neither was afraid. 둘 다 겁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뭐 하는 것에 겁이 없노? To face challenges. 어떤 도전이나 이런 것에 맞닥뜨리는 거, 맞서는 것에 두려움이 둘 다 없다. 근데 어떤 어려운 점이냐? That부터 impossible까지 묶으면 that은 무슨 격?
주격이요.
주격관계 대명사고 seem 다음에 형용사 impossible 불가능해 보이는 그러한 어, 도전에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이 둘은 비슷하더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e afraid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which personality type is better?
어떤 어, 성격 유형이 better, 더 낫냐? 라고 질문을 했어요. Obviously, 분명하게 the answer is neither. 정답은 둘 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내성적이거나 너무 외향적이거나 이거 둘 다 어느 한쪽으로 딱 이렇게 하는 거는 답이 아니다. The world, 세상은요, need, 필요로 합니다. Both A and B 맞죠? 둘 다를 필요로 해요. 즉 내성적인 사람과 그 다음에 외향적인 사람 둘 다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they often make a terrific team. Terrible이 아니죠? Terrific. 이거는 훌륭한, 멋진이란 뜻이거든요. Awesome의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들은 종종 아주 멋진 팀이 될 수 있습니다. 팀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만들게 됩니다. 자, we simply, 우리는 단순히 need to respect. 우리는 어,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존중해야 합니다. The, uh, different personalities as well as our own. 자, as well as는 여기서는 지금 상관 접속사거든요. 그래서 different personalities라고 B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as well as 다음에 our own이라고 되어 있거든. 거기가 A예요. 그러면 해석을 하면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되겠죠. 같은 표현 뭐 있어요?
Both A and
어, both A and B도 되고요. 또.
Either A or B 는 아니겠네요.
에? 는 아니에요. <laughs> Both A and B도 같은 의미는 맞아요. 그러니까 A뿐만 아니라 B도니까 A, B 둘 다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긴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Not only A, but also B. 요 세 개가 같은 표현이에요. 세 개가 다. 그래서 뭐 수일치를 할 때는 얘는 항상 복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디? 여기에 맞추지만 얘만 예외적으로 이제 앞에 있는 이 친구에 맞춘다. 얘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맞죠? 근데 여기는 지금 수일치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수일치 문제는 아니에요. 주어로 쓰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해석은 얘부터 하고 그 다음 여기로 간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다른 사람의 성격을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 뭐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성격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자, 네, 그리고 나서 접주동입니다. 우리가 have a chance, 기회를 가질 때 어떤 기회냐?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할 기회예요. 자, 그러면 to work together이 앞에 있는 a chance를 꾸민다. Work together이랑 같은 표현이 뭐 있었더라? 동의어가?
어, co-work.
Cooperate 하고 <laughs> collaborate 맞나요?
맞아요. 네.
네, 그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될 때, 함께 일할 기회를 가지게 될 때 we might be able to do great things. 우리는 아주 멋진 큰 일들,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성격이 다른 두 사람이 모여서 아주 멋진 일을 해낼 수도 있다. 이렇게 되겠지. 자, 본문 육까지 끝.